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유튜브 채널의 댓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구독자분이신데요. 제 영상 글을 잘 보고 계신데, 저는 루푸스 환자인데요. 혈소판 감소증은 루푸스에서 나타나는 주요 증상 중 하나죠. 빈혈이나 적혈구가 감소되거나 혈소판이 감소되는 경우가 루푸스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잘 유지하다가 최근에 갑자기 수치가 떨어져서 스테로이드를 10개씩 많이 드시고 계시네요. 10개씩 드시고 있습니다. 우연히 혈소판 감소증 카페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울금을 먹고 좋아진 분들이 많더라. 그러면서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래서 저도 먹어보려고 하는데 류마지기님 강의를 검색해보니 루푸스에는 강황이 좋지 않다라고 하셔서요. 혹시 혈소판 올리는 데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여 지금은 뭐든 좋다는 건 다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울금 먹어봐야 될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죠. 울금은 일단 강황과 같은 과 식물인데요. 뿌리 줄기를 쓰느냐 덩이 뿌리를 쓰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강황과 울금은 비슷한 건데 강황이 색소가 좀 더 노란 게 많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강황, 울금 모두 생강과 식물의 특징을 갖추고 있어서 방향성, 맵고 이렇게 발산한 작용이 있는 것입니다. 루푸스에 있어서 면역력을 올리거나 열을 발생시키거나 이렇게 발산시키는 맵고 자극적인 것은 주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혈소판 감소증도 루푸스가 아닌 어떤 다른 단순한 혈소판 감소증이라고 한다면은 울금이나 강황이 도움되신 분도 있겠습니다만은, 자가면역 질환에 의해서 루푸스가 나타나면서 혈소판 감소증이 나타난 분들은 이 강황이나 울금같이 이 방향성, 맵고 발산력이 강한 약재는 부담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특이한 냄새와 자극성이 있다는 거예요. 강황이나 울금 다요. 그래서 씹으면 맵고 쓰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열이 잘 오르는 루푸스 같은 자가면역 질환에는 생강과 식물인 강황이나 울금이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울금이 맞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요, 면역력이 저하돼서 체온이 떨어진 사람, 저체온인 분들이나 몸이 굉장히 차가운 사람들, 루푸스라는 것은 몸에 열이 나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죠. 몸에 냉증이 심해진 사람에게 좋다. 그래서 항암작용으로 울금 강황이 잘 알려져 있죠. 울금 부작용으로 질문을 주시는 루푸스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저에게 질문을 보내주신 분 중에서 울금 복용 후에 부작용이 나타나거나 이상반응이 나타나서 질문 주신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맵고 자극적인 거, 그리고 면역력을 올리는 거, 이런 것들은 루푸스에 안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푸스에 맞는 분들에게는 이런 블루베리나 아로니아 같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음식이나 식품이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항산화 작용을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명자라든지 마라든지 알로에, 오이나 같이 평온한 성질, 요 네 개는 다 성질이 평온한, 뜨겁지 않은 음식이자 식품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항산화, 항염증 작용이 있는 음식이나 약재가 맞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산화, 그리고 성질이 평온한 거, 면역력을 올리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을 골라서 드셔야 되고, 이 항산화 작용이라는 것은 세포의 산화를 방지하는, 노화를 방지하는 작용이 항산화 작용입니다. 세포의 노화. 루푸스 환자분들은 이 항산화 작용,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는 음식이나 약재를 위주로 먹어라. 그게 핵심입니다. 이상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